릴리의 새 친구. 마리호세 사크레 선생님이 쓰셨네.
그건 하지 마.
아, 누가 썼는지 읽지 마. 알겠어. 릴리의 새 친구래. 겨울이 왔어요.
아빠는 나무는 도와주러 간대.
응. 응. 아, 나무 도와주러 간대?
응.
아, 나무를 돌봐주러 떠나는구나.
맞아.
아, 와, 세상이 온통 하얘졌어요. 아빠 다녀오세요 하고 릴리가 나무를 돌봐주러 가는 아빠한테 인사를 했어요. 혼자 집을 보는 건, 응.
그런데 늑대 새가 왜 얘 지켜보고 있어요?
응. 글쎄, 새가 왜 릴리를 지켜보고 있을까? 어, 새뿐만이 아니야. 여기 또 누가 있어?
뭐.
멍멍이가 있네. 멍멍이도 릴리를 지켜보고 있어.
왜 다 지켜보고 있대요?
글쎄, 지금 릴리가 뭘 하고 있어?
눈사람.
어, 눈사람을 만들고 있어. 눈사람을 만드는 릴리를 다 이렇게 지켜보고 있어.
엄마, 나 이거 먹어도 돼?
뭔데?
초콜릿.
초콜릿이야? 초콜릿 모양이네. 와, 그렇구나. 자, 밤이 되니까 눈사람과 릴리가 이야기를 해요. 와, 아빠의 모자가 정말 잘 어울리는걸? 이름을 모자돌이라고 지어야지. <laughs> 모자돌이야, 잘 자. 이제는 혼자 잠이 들어도 쓸쓸하지 않았어요. 모자돌이가 창문 밖에서 릴리를 지켜봐 주기 때문이에요. 현민이 깬다. 조심조심. 와, 창문 밖에서 눈사람이 릴리를 지켜봐 준대. 어? 눈사람이 어떻게 하고 있어?
예?
어. 눈사람이 어떻게 하고 있어?
왼쪽.
응? 여기서. 눈사람이 어떻게 하고 있어? <coughs> 뭐해?
그러네.
이거 좀.
응. 눈사람이 지금 뭐 하고 있어, 현우야? 아, 걷고 있어?
아니,
그러면 다음 장도 읽어볼까?
이거, 내가 이거 찾아.
어, 아, 이거 찾고 있었어.
어.
야, 릴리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지?
릴리야 같이 놀자.
눈사람이 릴리야 같이 놀자 하고 불렀지? 야, 다음날 아침 릴리는 창밖에서 눈사람이 부르는 소리를 듣고 깜짝 놀랐어. 모자돌이가 손을 흔들면서
엄마, 근데 아빠가 데려왔는데 엄마가 왜 데려왔어요?
아빠가 왔는데 왜 엄마가 들어왔냐고?
아니, 어린이집에 아빠가 데려왔는데 엄마가 왜 데려왔어요?
어. 아, 어제는 아빠가, 아, 오늘 아침에는 아빠가 현우랑 현민이를 데리고 어린이집에 갔고, 집에 올 때는 엄마가 왜 데리러 갔냐고?
응.
아, 오늘 아침에는 엄마가 봉사활동하러 갔고, 그 다음에 저녁에는 엄마가 마치고 현우랑 현민이 데리러 갔지.
아빠가 데려왔는데.
아빠가 데려왔으면 좋겠어?
응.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엄마.
둘 다 좋아?
너도 먼저.
응? 둘 다 오면 좋겠어? <laughs> 알겠어. 앞으로 엄마랑 아빠랑 같이 갈 수 있으면 같이 가도록 할게.